와, 이거 이게 다 곱이에요. 곱창 비린내가 아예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와, 이거 진짜 대형 곱창 전골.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푸드아마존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냉동고 안에 가서 확인해 보시죠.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 자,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늘 양념 소곱창이라고 소곱창 이 킬로그램입니다. 일단 마늘 양념으로 돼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냄새를 좀 죽이기 위해서 마늘 양념을 이제 사용하였고, 그렇다고 이제 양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원물 자체가 이 킬로그램 중에 팔십팔 퍼센트니까 굉장히 양이 많죠. 이거 아마 성인 세 분이 드셔도 다 드시지는 못하실 거예요. 이 제품의 이제 작은 버전이 이제 이 버전인데, 이거는 이제 삼백오십 그램에서 소스가 따로 들어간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차후에 리뷰하도록 하고, 일단 이 대용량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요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다 녹았습니다. 이거 녹이는 데만 해도 거의 하루가 걸렸어요. 양이 워낙 많아가지고. 야, 이거 곱 크기 봐봐. 아직 요리 시작도 안 했는데 이 곱 크기가 장난 아니죠. 자, 일단 해동을 다 한 걸 한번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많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소곱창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 마늘 양념이 되어 있으니까 마늘 냄새가 확 올라오고 딱히 비린내는 나지 않습니다. 이거를 처음에는 한번 그냥 구워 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 개당 길이가 약 이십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곱창이 어느샌가 되게 비싼 음식이 됐는데, 근데 이 정도 양이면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쓰셔도 되고, 요즘 이제 캠핑 시즌에 친구들끼리 뭐 캠핑 가서 진짜 배 터지게 먹어도 될 만한 양이에요. 이걸 이렇게 큰 후라이팬에 이렇게 꽉꽉 채웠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일단 계속 꽉꽉 채워 넣을게요. 이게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어. 진짜 마늘 냄새, 와, 진짜 오진다. 일단 요것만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 놓고 맛있게 구워지고 있네. 자, 이렇게 이제 소기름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굽기 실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 타도록 잘잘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 곱창의 그 특유의 비주얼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이거는 구울 때 살살 다뤄줘야 돼요. 왜냐면 이 속에 있는 곱이 다 튀어나오면 이 소곱창을 먹는 의미가 없어. 자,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렇게 이제 그때 가서 이렇게 잘라줘야지 곱이 안 빠져요. 와, 아, 고소한 냄새. 곱이 가득 찬 거 봐요. 와, 와, 이거, 이게 다 곱이에요. 이게 뭘 하나를 집든, 와, 진짜, 곱, 이거 곱 차 있는 거 봐요. 와, 막 누르면 누를수록 막 나와. 와, 이거 곱 다 튄 거 봐. 와. 야, 이거 구우면서 이제 주의사항이, 아, 곱이 사방팔방으로 다 튀니까 이 뒷감당이 안 되네. 맛있긴 진짜 맛있다. 이게 처음에 마늘 소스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마늘 향이 되게 강할 줄 알았는데, 구우면 구울수록 이제 마늘 소스 향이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혼자서는 절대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이제 구우면 구울수록 마늘 향은 없어지고 이제 곱창 비린내가 아예 없어요. 이게 원래 잘못 구우면 진짜 비린내가 심한 음식인데 마늘 양념을 함으로써 이게 비린내가 완전 다 잡힌 것 같아요. 그럼 구우면 구울수록 그냥 고소한 향만 계속 일어나요. 사실 이 제품이 이제 구이 전용으로 나온 제품인데 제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로 판매해보니까 전골로 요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남은 양으로 전골을 바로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진 마늘 칼 뒤쪽으로 잘 빻아주세요. 이렇게 고생할 바에 차라리 다진 마늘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자, 이제 곱창 전골 양념장을 만드는데 한 우리는 한 십 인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대접이를 활용해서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고추장 세 큰술, 된장 두 숟갈, 힘들게 만든 다진 마늘, 간장은 한 숟갈, 두 숟갈, 한 세 숟갈 요 정도, 참치 액젓 한 숟갈. 자, 이제 야채를 다듬고 야채도 이렇게 계속 다듬어주고 이렇게 대충 이제 야채 세팅은 다 됐습니다. 와, 그리고 만들어 놓은 양념장에 아까 구웠던 곱창을 투하를 하는 겁니다. 우린 곱창을 많이 많이, 곱창 전골 먹으면 항상 이게 건더기 건져 먹으면 먹을 게 없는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 이거 너무 많은데 진짜. 자, 이렇게 넣었으면 여기서 포인트, 바로 육수로 오뚜기 사골곰탕을 넣으면 됩니다. 아, 이 신박한 아이템. 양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이거 한 봉지 가지고도 안 되네. 두 봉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와, 진짜 대형 곱창 전골. 아, 너무 이뻐. 야, 내가 만드는 첫 곱창 전골. 야, 이렇게 비주얼만 보면 진짜 이거는 와, 아, 내 자신이 너무 감격스러워. 자, 이걸 한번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이렇게 국물이 잘 섞이도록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 이제 계속 졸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입에서 침이 계속 고여. 야, 자, 이렇게 십오 분 정도 끓여주면 거의 완성이 다 됐어요. 아, 진짜 탱글탱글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감격스러운 게 제가 오늘 이걸 처음 만들어 보는데도 전혀 비주얼 면에서 전문가가 만든 거에 밀리지 않고 이 정도로 만들었다는 게, 맛은 잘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이제 라면 사리를 넣으실 분은 이렇게 넣으면 돼요. 풍덩 활용 정점 끝났다. 와, 다 됐어.
오늘 이제 마늘 소곱창 이 킬로그램로 두 가지 요리를 해봤는데 그냥 구이용이랑 이제 전골, 양이 많으니까 이제 한 번에 다 요리를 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이제 소분을 해가지고 요리할 만큼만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전골 끓일 때는 이제 키포인트가 뭐 재료도 재료지만 육수 맛을 좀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오뚜기 사골 육수, 사골 곰탕 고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활용 정점으로 이제 오뚜기 라면 사리, 아, 이거는 진짜 최고인 것 같다. 자, 다음엔 좀 더 신박한 푸드 아이템을 선보이는 이제 대한민국장사꾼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